자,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인강드림이 자랑하는 매일 정리 노트입니다. 자, 이 매일 정리 노트는 갈로역희의 빈칸 문제인데 해당되는 법 조문들 또 관련되는 내용들 중요한 것들을 갈로 넣기로 강조하고 있는 문제죠. 그래서 갈로 넣기 문제를 하다 보니까 약간의 이제 내용의 표현의 문제는 좀 있지만 여러분들은 아, 요 표현은 그대로 익혀야 되겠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슨 말인가 하니까 이 말이에요. 자, 1번 중개업 등록의 효력은 무슨 성격을 가짐으로 이전성과 양도성이 없다. 자, 이때 등록이라는 성격에 대해서 이전성과 양도성이라는 말은, 자, 내가 받았던 등록을 다른 사람에게 양도하거나 상속할 수 없다는 뜻이에요. 이 말을 뭐라고 부르는가 하면 일신전속적 성격이다, 그런 뜻이에요. 자, 사실은 중개업 등록의 효력은 이전성과 양도성이 없다. 이게 제일 중요한 말이에요. 이전할 수 없는데 그래도 그 뜻을 일신전속적인 성격, 이렇게 이런 말도 알아보자. 법조문은 아니죠. 이렇게 해서 지문 자체를 그대로 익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등록은 일신전속적 성격이다. 2번 등록증을 타인에게 양도하게 되면 행정형벌. 자, 양도되는 형벌은 징역과 벌금이에요. 무조건 1년 징역 1,000만 원 벌금에다가 무슨 처분? 행정처분도 당연히 같이 가죠. 그때 행정처분은 뭐가 된다? 절대적 취소 사유죠. 그래서 양도대여하면 형벌도 있지만 행정처분도 있다는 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행정처분의 대상이 됩니다. 3번 법인인 개공사는 반드시 상법상 회사이거나, 요거 상법에 있는 회사여야 되죠. 이를 조합이거나 이러면 틀려요. 상법상 회사이거나 협동조합이어야 합니다. 이때 협동조합은 여러분들 사회적 협동조합 시험에서도 2번 이상 돌았는데 사회적 들어가면 틀립니다. 그래서 협동조합은 동업자 관계고 사회적 협동조합 하면 이게 공익기관입니다. 어린이집이라든지 이런 거라 그랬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법인이 등록을 하려면 반드시 상법에 있는 회사 5개 있습니다. 주식 1명 합자 이렇게 상법상 회사이거나 협동조합이어야 한다. 지문을 그대로 새기셔야 됩니다. 4번 개공사는 개설 등록을 한 때로는 언제까지? 업무 개시 전까지. 아주 이건 막 지문 자체를 암기하시다시피 해야 됩니다. 업무 개시 전까지 뭐 해야 된다? 손해배상 책임을 위한 보증을 설정하고 그 증명서류를 갖추어 등록관청에 신고하니까 그때 법인은 얼마를 가입하고 4억, 공인중개사 2억, 부칙 6조도 2억을 가입하는데 이 숫자는 이번 올해부터 여러분한테 적용됩니다. 반드시 시험에 출제가 되는데 그런 업무 보증은 언제까지 가입해야 된다? 업무 개시 전. 이것도 아주 중요하죠. 하여야 합니다.
자, 5번 지문. 개공사는 개설 등록한 후 특별한 사유 없이 6개월을 초과하여 중개 업무를 개시하지 아니하면 등록관청은 중개사무소 등록을 취소할 수 있는데, 더 중요한 말이 할 수 있다. 이것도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등록 취소를 할 수 있는데 우리는 이것을 뭐라고 부른다? 상대적, 임의적 취소 사유라고 합니다. 자, 결론은 6월 이상 초과하여 부득이한 사유도 없이 휴업을 하면 절대적 취소가 아니고 취소할 수 있다. 상대적 취소임을 크게 강조합니다. 그래서 여러 지문들을 익혀나가는 시간, 전부 다 엑기스 지문들입니다. 당연히 기출문제 또는 여러분 앞에 있던 OX 문제 또는 일일 학습자 문제에서도 중복되는 문제들이 많죠. 중요하니까 당연히 중복할 수밖에 없는 문제들이니까 다시 새겨주는 시간으로 갑니다. 자, 6번 갑니다. 6번. 자, 6번 종별을 달리하여 업무를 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등록신청서를 다시 신청해야 한다. 이게 원론이죠. 그런데 이 경우 종전에 제출한 서류 중 변동사항이 없는 서류는 제출하지 않을 수 있으며 종전의 등록증은 어떻게 합니까? 반납하여야 할 것이다. 그래서 종류가 달라지면 계속 영업을 할 거니까 종류가 달라지니까 받았던 등록은 반납하고 다시 신청하는 게 원칙인데, 이제 7번이 또 문제죠. 부칙 6조인 개공사가 드디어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하여 종별을 달리하여 동일한 등록관청 내, 자, 요게 또 시험 범위입니다. 관청 내에서 공인중개사인 개공사로 업무를 계속하고자 할 때는 등록증 뭐 받아서 하면 된다? 재교부를 신청해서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재교부 신청하면 내가 부칙 6조인 등록증을 가져가면 공인중개사 자격증으로 바꿔서 바로 해주니까 바로 영업이 되는데, 다시 신청하려면 일주일 걸리죠. 7일 내로 통지하니까. 그죠? 그래서 특히 7번 지문을 잘 보시는데 등록관청 내에서만 재교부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거를 시험에서는 등록관청 내외를 불문하고 요래 나갈 거라고요. 그죠? 요거 익히셔야 됩니다. 8번 사무소 임차인은 반드시 사무소 등록 신청인의 소유로 할 필요는 없다. 그래서 중개사무소는 반드시 임차하는 개공사 이름으로만 해야 된다. 그런 규정은 없죠. 소유할 필요도 없고 반드시 자기 이름으로 임차할 필요도 없고 사용할 권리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중개사법에서는 중개사무소는 사용할 권리가 있을 것, 그랬지 소유권이 있을 것, 이런 식으로 문제 들어오면 틀리죠. 자, 9번 무등록 개공사는 몇 년 이하의 징역이나 몇 년, 몇 천만입니까? 아주 시험에 무조건 들어죠. 3년 징역이나 3천만 원 벌금. 이 무등록에 관련되는 내용은 시험에서 빠질 수가 없다. 그죠?
10번 공인중개사법상 개공사의 등록 기준을 위반한 자. 자, 등록 기준이 여러 가지가 있는 데서 하나를 위반하면 절대적 취소가 아니고 상대적 취소 사유입니다. 상대적 취소라는 말은 취소할 수 있다. 요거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상대적 취소 사유의 1번 사유가 등록 기준 미달입니다. 그 등록 기준이 미달되면 취소할 수 있다라고 걸었고, 만약에 취소가 되었다. 그러면 기준만 채우면 바로 일할 수 있으니까 3년이 적용되지 않죠. 결격사유 파트에서도 많이 전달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등록 기준 미달은 상대적 취소를 익히셔야 됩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